이번 주 박 전 대통령과 우병우 전 수석이 기소될 전망입니다. 홍준표 후보의 꼼수로 경남도지사 보궐선거가 무산됐습니다. 세월호 인양 작업이 오늘 완료됩니다. 오늘의 1분 뉴스입니다. 검찰은 어제 우병우 전 수석에 대해 구속영장을 청구했습니다. 특검이 적용한 혐의 외에 세 가지 혐의가 추가됐습니다. 직권남용과 불법 사찰 의혹, 세월호 수사 외압 등입니다. 또 검찰은 오늘 박 전 대통령에 대한 네 번째 방문 조사를 실시합니다. 이번 주로 수사를 마무리하고 기소할 것으로 보입니다. 홍준표 후보가 어젯밤 11시 57분 도지사직에서 사퇴하는 꼼수를 부려 결국 경남도지사 보궐선거는 무산됐습니다. 민주당 도당은 법적 소송에 나선다는 방침입니다. 오늘 오전부터 세월호 육상 거치 작업이 재개됐습니다. 세월호 참사 1090일 만인 오늘 육상으로 완전히 올라옵니다. 앞서 어제 첫 수중 수색을 진행했지만 큰 수확은 없는 것으로 확인됐습니다. 선체 조사위 활동도 본격화됩니다. 1분입니다.